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스카의 눈 인트로 더빙을 한 앤손이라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10시 5분입니다. 사무실에 누가 있냐고요? 매기도 있고, 매기도 있고, 매기도 있습니다. 팀장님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큐바요. 큐 여자친구가 생겼습니다.
규한테 여자친구가 생겼답니다.
네.
부러운 놈.
안 보여요.
나도 없는데. 나도 없는데 지가 있어.
옆에서 매기가 울부짖네요. 매기님, 지금 뭘 하십니까?
네. 이제 집에 갈 준비 하려고요.
매기님 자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MCN 가방이 있고요. 물티슈와 빈폴 지갑. 음, 여자친구 왜 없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편집을 하시는 보다미님이 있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당신이 시킨 마케팅이요.
제가 언제 마케팅을 시켰습니까?
시켰습니다.
보다미님의 남자친구가 있습니까? 오스카가 이렇습니다. 보다미님의 식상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개싸구려 같이 생긴 가방이 하나 있고요.
4만 원입니다.
개싸구려 맞네. 안 어울리게 미스트와 응 거울 왜 있는 겁니까?
저의 미모를 가꾸기 위해서.
가꿀 미모가 있습니까?
닥쳐요.
네. 그리고 항상 야근을 하시는 우리 재무팀의 에이스.
가세요.
네, 그러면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참, 회사에서 야근하는 사람들이 많이 줄었어요. 이유는 모르겠네요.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사람들이 야근을 안 하더라고. 그리고 일러스트레이터 정희님의 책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역시 쓰레기가 굉장히 많네요. 오스카가 이렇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다들 어울리지 않는 거울과 쓰레기.
어? 여기 제 사진도 하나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설마? 설마. 제가 생각하는 그 사진은 아니겠죠?
여기도 제 사진이 붙어 있네요.
단결?
지금 지금 뭐라 그랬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단결? 어 뭐야? 근데 왜 이게 여러 여러 개 있지? 행 갓중기님의 한 말씀 행복하세요. 배스킨 라빈스 thirty-one.
저 사람은 미친 게 틀림없습니다. 저기요, 갑자기 왜 미치신 겁니까? 여보세요?
내 각충이 편집 열심히 해서.
음, 알겠습니다. 역시 생각충의 책상 위에도 굉장히 많은 쓰레기가 있습니다. 책상 왜 이렇게 더러운 겁니까?
청소 청소 안 한 지 좀 됐어요.
네, 역시 여기 위에도 쓰레기, 쓰레기가 있습니다. 역시 편집팀장님의 자리에도 많은 쓰레기가 있습니다.
쓰레기 아니에요.
그리고 원숭이를 키우시는지 항상 자리에는 바나나가 있습니다.
제가 먹는 거 아닌데.
바나나를 왜 이렇게 많이 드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해명해 주십시오.
저가 아닙니다.
누가 먹었습니까?
지혜가 먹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최신 팀장님 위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싫어합니다.
저 둘은 아마도 연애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여자친구 생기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힘 빠지네.
자, 그럼 이걸 마지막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